오선과 덧줄에 대해 공부해볼까요?
선생님, 오선이 뭐예요?
오선이란 악보를 그릴 때 쓰는 5개의 줄을 말해요. 음표를 그릴 수 있는 줄을 말하며 줄은 5개, 칸은 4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선의 명칭은 엘리베이터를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맨 아래가 1층이니 아래부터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넷째 줄, 다섯째 줄이라고 불러요. 칸도 맨 아래부터 첫째 칸, 둘째 칸, 셋째 칸, 넷째 칸이라고 부릅니다.
아, 위에서부터가 아니고 아래서부터 올라가는 거네요?
맞아요. 헷갈릴 수 있는데 엘리베이터를 기억해보세요. 오선의 맨 앞은 음자리표를 표시하는데 높은 음자리표를 표기한 악보는 높은 음자리 보표라고 하고 낮은 음자리표를 표기한 악보는 낮은 음자리 보표라고 합니다. 이 둘은 작은 보표라고도 해요. 피아노 악보는 그림과 같이 높은 음자리 보표와 낮은 음자리 보표가 합쳐진 큰 보표를 사용해요. 음자리표 다음으로 곡의 시작을 알리는 박자표를 그려요. 그리고 음표를 이용하여 음의 높낮이를 표시하고 그림과 같이 세로줄, 겹세로줄, 끝세로줄을 나타내어 줍니다. 한 줄로 그어진 세로줄이 생기면 구역이 생기면서 마디가 나뉘어집니다. 겹세로줄은 곡의 중간에 박자표나 조표가 바뀔 때 쓰며 끝세로줄은 곡이 끝날 때 쓰입니다.
선생님, 그럼 덧줄은 뭐예요?
덧줄은 악보에서 오선의 위나 아래의 필요에 따라 그은 짧은 가로줄을 말해요. 덧줄의 명칭도 오선의 명칭과 같은 원리예요. 다섯째 줄 위부터 위섯째 칸, 위섯째 줄 순서로 첫째 줄 아래로, 아래 첫째 칸, 아래 첫째 줄 순서로 불립니다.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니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나오는 문제를 맞춰볼까요? 그림과 같은 5개의 줄의 이름과 줄과 칸의 개수를 맞춰보세요.
오선이라 하고 5개의 줄과 4개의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림처럼 오선 위에 짧은 줄은 무엇이라 하나요?
덧줄이라고 합니다.
우리 친구 정말 잘 맞추었어요. 다음 문제도 맞춰볼까요?
둘째 줄, 셋째 칸, 이섯째 줄입니다.
우리 친구 오늘 공부를 열심히 해서 다 맞추었네요. 오늘도 재미있었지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